예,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셀트리온 종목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셀트리온 종목은 오늘 뭐 특별한 이슈는 없는데요. 그냥 여러분들과 함께 예, 오랜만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셀트리온 그래도 이제 약간 그 제약바이오 쪽에서 재무가 좀 가장 안정적인 기업으로 저는 인식하고 있거든요. 추세를 보게 되면은 지금 약간 많이 좀 하락을 했죠. 예전에 삼십사만 원까지 갔던 종목이었는데, 그래서 약간 여기서 매집봉 하나 만들어 놓은 거 있긴 있네요. 그쵸? 여기 딱 저항대 걸렸죠. 이 자리에서 띵 맞은, 맞은 자리에 여기서 띵 맞고서 나머지가 이제 움직이는 건데, 나머지 추세선을 한번 그어 봅시다. 이쪽 추세선이 있고 이쪽 있는 거죠. 그쵸? 여기 그 다음에 여기서 지금 맞은 자리고 여기서 밀리는 자리죠. 그래서 신저가 나오고서 때리는 거지. 그러면 현재로서는 예, 보이는 게 있죠. 여러분들도 보이시죠? 요 자리에 요 자리에, 그쵸? 지금 그리고 여기죠. 그리고 여기서 한번 찔러줬고, 예. 그 다음에가 이 자리겠죠. 그쵸? 예, 그림 나오죠. 그래서 우선은 뭐 차트는 기본적으로 B, 여기서 이게 뭐 뭐냐? 띵띵띵 띠리리링 한 다음에 여기서 매집봉 띵 세워주고 띠리링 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 띠리링 띠링 띵띵, 그쵸? 이렇게. 예, 이게 이제 일반적인 기본적인 차트 패턴이거든요. 그쵸? 이건 누구나 다 알죠. 기본적인 패턴인데 그 패턴에서 우선은 수급을 한번 살펴봅시다. 수급이 어떻게 되는지. 수급이 최근에 외국인에 던졌지. 야, 기관계도 던졌다. 던진 다음에 지금 빠진 자리네. 수급은 아직까지 뭐가 들어오는 건 없네요. 그쵸? 에, 약간 기관계가 들어왔구나. 기관계가 살짝 들어왔고, 어, 아직까지는 좀 그러긴 하네. 아직은 뭐가 딱 눈에 띄는 건 없네요. 그쵸? 흐름만 딱 봐도 눈에 띄는 건 없고, 근데 어, 눈에 띄는 건 없어요. 수급은 <laughs> 눈에 별로 안 띄어. 아, 그래도 약간 기관계가 올라오긴 했는데 우선은 뭐 아직까지는 좀 그런, 그런 것 같아요. 아직까지 보이는 게 없습니다. 아직까지 보이는 건 없고, 잠시만 이거를 약간 더 봅시다. 근데 차트는 주목해 볼 만한 차트긴 하, 하더라고요.
여기가 그치. 차트는 주목해 볼 필요 있어. 잠깐만, 여기서 때린 거지. 뺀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죠. 그래서 신저가 때려주고 그 다음에 올려준 거죠. 어, 차트는 그래도 어느 정도 만들어가고 있는 건 있어요. 예, 그러면은 이 정도 좀 생각해야 될 것 같아요. 십육만 오천 원. 십육만 오천 원하고 그 다음에 십칠만 삼천 원. 음, 한 이 정도? 예, 여기가 이제 그 다음 지지라인으로 봐야죠. 여기가 옹기종기 뭐였죠? 예, 캔들. 그래, 옹기종기 캔들이 모였으면 여기 지금 단기 저항 때 맞은 자리죠. 예, 여기에 딱 맞아가지고 최근에 어떻게 됐어요? 이게 음봉 중에서 빠진 거죠. 그러면 뭐가 남았겠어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빠지게 되면 이 자리가 남았겠지, 그치? 여기가, 여기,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은 여기가 지지라인이잖아, 그치? 그럼 올라갔다가 맞고서, 그치? 여기서 잡아채서, 그쵸? 이렇게 올려주면 여기가 상승 삼각형 패턴 만들어지죠. 그러면 한번 올라갈 수도 있긴 하겠죠. 그 대신 이제 아까 보-, 봤는데 아직은 수급이 정상적으로 들어오진 않았어요. 수급이 아직은 정상적이진 않습니다. 아니, 정상적이지 않다는 게 아니라 뭔가 이렇게 수급의 주체 세력이 없어요. 그래서 아직은 왔다 갔다리, 예, 그렇게 보셔야 될 것 같고, 그리고 뭐 이 회사에 대해서 최근에 나오는 이슈는 무슨 얘기를 하고 있냐. 뭐 이제 자사주 소각 관련된 이야기가 있고 또 자사주 매입 관련된 이, 이야기가 있는데 뭐 그런 부분은 좋아요. 그리고 최근에 이 회사가 뭐 잠정 실적 발표 있었잖아요. 근데 실적 좋, 좋더라고. 어디 갔냐? 여기 있다. 칠월 일일 날? 그치. 아, 쏘리. 이거 아니구나. 이건 현대차고. 여기 있다. 그치. 음. 너무 큰가? 가독성이 떨어지죠. 네, 그래서 이게 단위가 백만 원 단위죠. 백만 원이니까는 팔천, 이게 전기, 아니, 그러니까 전기네. 예, 전기에 팔천사백십구억 원. 그래서 단기 요번, 요번에 나온 거 구천육백십사억 원 증가했지. 십사 퍼센트 증가했고, 영업이익도, 와, 영업이익 많이 증가했다요. 매출은 십사 퍼센트인데 영업이익 육십이 퍼센트 증가했으니까 천사백구십사억 원에서 이천사백이십사억 원. 좋아요. 예. 전년 동기 대비해서도 야, 구 점 구일 퍼센트? 음. 팔천칠백사십칠억 원이죠. 그리고 영업이익은 이, 와, 이백사십삼, 이백삼십사 퍼센트?
칠백이십사억 원이었어. 오. 여하튼 간에 뭐 전기 대비 전년 동기 대비 다 해가지고 증가했으니까 당연히 좋은 거지. 우선 좋아요. 어, 아마, 아, 그리고 뭐 최근에 뭐 소각 이슈도 있어요. 그래서 재무적으로 봤을 때는 뭐 나쁠 건 없는 것 같아, 제가 보기엔. 이거, 이거 볼까요? 저건 아까 잠정 그거고. <clears throat> 한번 대략 봅시다. 네, 이 회사의 자산 총계가, 근데 자산 총계 약간 빠졌다. 이십조 원이죠. 이십조. 이십일조, 반올림에서 이십일조. 부채가 삼조밖에 안 돼. 나머지가 자본이야. 와, 씨. 이 잉여금도 삼조 육천억이다, 야. 주식 발행 초과금이 십사조네. 우선 뭐 괜찮죠. 우선 회사가 안정적인 회사라서. 그 매출액은 칠천삼백육십구억 원에서 팔천사백십구억 원. 영업이익도 근데 이때는 영업, 아, 영업이익, 아, 영업이익도 증가했구나. 어, 전년 동기 대비입니다. 어, 지금 백, 백오십사억 원에서 천사백구십사억 원. 순이익도 이백칠억 원에서 천, 어우씨, 천팔십삼억 원. 여하튼 거 다 증가했다. 그치? 현금 흐름표도 보게 되면 영업활동 현금흐름도 오이씨, 오우씨. 그냥 거기서 돈 많이 벌었으니까. 오우씨. 우선은 재무로는 뭐, 뭐라고 떠들어댈 종목이 아니에요. <laughs> 어, 재무 괜찮고, 예, 안정적인 회사입니다. 예, 나머지는 이제 피비알이 이 점 삼사. 예. 나머지는 저거예요. 타이밍이에요, 타이밍. 예. 여기서 이제, 어, 어떤 모멘텀과 어떤 환경적인 multiple이, 예, 조성이 되느냐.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죠. 예, 어떤 뭐랄까요? 이, 그런 것도 있긴 있죠. 뭐 이거 모멘텀 보게 되면 뭐 하반기에 뭐가 뭐가 이렇게 나온다고는 이야기를 해요. 하반기에 여러 가지 또 출하되는 신제품들이 있다고는 합니다. 근데 뭐 신제품이 중요한 것 같지는 않고 제가 보기에는. 예, 왜냐하면 이 회사 자체가 그 바이오시밀러 쪽이기 때문에. 하반기 성장, 아, 왜, 왜, 왜 그랬지? 쏘리. 하반기 성장 동력 신규 바이오시밀러 사 종 출시.
그 다음에 뭐 에이디씨 기반 신약 후보 물질 임상 진행하는 거 있고, 미국 유럽 유통 채널 안정화 매출 가속 요인, 합병 후 비, 어, 이건 넘어가고, 고마진 바이오시밀러의 성장과 바이, 비용 절감 시너지가 이익 성장을, 근데 뭐 재무가 좋아서 짐펜트라 외에도 다른 고마진 제품들의 기여가 재평가받을 것 같다. 장기 목표는 연 매출 오조 원 실현 가시화. 이천이십사 년에는 약 삼조 원이었다. 고마진 제품군 비중이 현 추세대로 확대될 경우에 어, 신규 제품의 상업화가 하반기부터 온기가 반영이 된다고 한다면은 이천이십육 년 이전에도, 근데 이거 오조 원이 주, 중요한 건 아니에요. 뭐 이 오조 원 달성이다 이런 건 안 중요해요. 예, 그냥 예, 이런 건 별로 안 중요합니다. 이익률 구조가 이미 이십오 퍼센트로 개선된 만큼 매출만 확대된다고 한다면 순이익 증가 탄력성이 매우 높은 거죠. 아니 근데 워낙 그 괜찮아요. 재무적인 부분은 뭐라고 떠들어야 될 종목은 아니고, 그냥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뭐 이제 대부분 바이오 쪽은 그거죠. 그 환경적인, 이 회사를 둘러싸고 있는 환경적인 그 제약 바이오 쪽에 그 multiple이 함께 붙을 때 그때 아무래도 이제 펀더멘탈이 받쳐주게 되면은 더 탄력성이 강하게, 강하게 움직일 수가 있긴 하겠죠. 아시죠? 어, 기본인가? 네, 그러면은 네, 셀트리온 여기까지 볼까요?